안녕하세요. 저는 정혜원 청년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제대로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난 건 19살이었습니다. 당시 비전이 없었던 저에게 확실한 비전을 주시고 대학까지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께 제 삶을 드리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대학에 입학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넘치니 너무나도 복된 학교 생활을 하면서 모든 것이 재미있고 감사했습니다. 기대에 부풀어 2학년이 되었지만 비대면으로 학교도 가지 못하고 예배도 온라인 예배를 주로 드리다 보니 제 안에 넘치던 사랑은 어느새 불만으로 바뀌게 되고 전공이 늘어나면서 학교 생활은 너무 버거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선택했던 전공은 단순한 취업의 수단이 되었고 얼른 졸업이나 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변해 아무 의미 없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사랑도 즐거움도 하나 없는 마음으로 살던 저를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두고 볼 수 없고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인지 전면 비대면에서 일주일에 한 번 학교를 가게 되었는데 그날은 수요일이었습니다. 학교 버스에서 내리던 곳은 시외버스 터미널, 내리는 시간도 수요 예배 시간과 맞아서 이건 수요 예배에 가라는 것인가 보다 라는 마음으로 학교 다니는 동안에 수요 예배에 나와 기도했습니다. 기도 시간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여태 내가 모르는 척 해왔던 제 비전을 다시 품게 하시고 더 확실하게 하셨습니다. 또 공허했던 마음에 즐거움과 사랑을 부어주시고 다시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일상으로 돌아오면 하나 끝내면 또 생기는 과제, 하루를 놓치면 따라가기 힘든 공부량, 알바와 공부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고 싶지만 그렇지 못해 속상했던 마음이 반복되니 하나님이 주신 하루를 감사하고 즐겁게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루를 버티는 것조차 버겁고 힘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럴 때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을 찾게 하셨습니다. 지치고 속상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가져가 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찬양을 들으면 하나님께서는 찬양으로 항상 위로하시고 달래시며 지금까지 잘 이끌어 주셨습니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만 하실 수 있는 위로와 따뜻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으로 한 해를 잘 보내고 이번 연도에 학교생활 처음으로 병원에서 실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성격은 처음 접하는 환경에 잘 적응을 못하고 낯도 많이 가려서 누구에게 먼저 다가가지 못하는 성격으로 걱정이 많았고 또 중요한 일만 앞두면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져서 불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 내려놓고 기도했습니다. 제 걱정을 누구보다 가장 잘 아시던 하나님은 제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날이 갈수록 먼저 말도 걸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정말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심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실습은 또 어떻게 이끄실지 기대되었지만 뜻하지 않게 자가격리를 하게 되었고 아픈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 시간도 저에게는 꼭 필요한 시간이었던 것을요. 제 마음을 더 들여다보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다행히 아픈 기간도 금방 지나갔습니다. 제게 필요했던 시간 동안 제 마음과 생각을 들여다보고 느낀 것은 저는 앞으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 앞에 더 엎드려 이끄심을 느끼는 마지막 대학생활을 해보려 합니다. 성도님들 모두 하루하루 하나님의 이끄심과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